완자 삼십팔 페이지 십사 번하고 십육 번 문제 풀이 합시다. 자, 십사 번은 문제를 보면 그림은 T도시 일 기압에서 실린더의 기체 에이 비투와 씨투비가 각각 들어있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는데, 가는 기체 부피가 일 리터고 나는 기체의 부피가 이 리터예요. 그러면 어, 기체의 양이 가하고 나가 일 대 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부피가 같을 때의 질량을 분자량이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가는 일 리터, 나는 이 리터니까 이 리터의 질량을 한번 써보자. 그럼 가는 일 리터일 때 십일 그램이니까 이 리터면 이십이 그램일 거고 나는 그대로 이십이 그램이겠죠. 그래서 어, 나는 이 리터를 일 몰이라고 생각하려고요. 이거를 일 몰이 이 리터다라고 생각하면 이 이 리터의 질량이 분자량이 되겠죠. 이거는 가정을 한 거예요. 나는 일 몰을 이 리터라고 생각하겠다. 그러면 에이비투의 분자량, 씨투비의 분자량이 이십이가 되는 거죠. 둘 다. 그런데 단 가와 나에서 각각 B만의 질량은 사 그램으로 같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B가 사 그램이니까, 아이고, B가 사 그램이니까 어, 이 리터일 때 B가 사 그램이다. 그럼 B의 원자량이 사가 되겠죠. 그때 그러면 이십이에서 사를 빼면 십팔이니까 C 두 개 해서 십팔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C의 원자량은 구가 되겠네요. 여기까지 이해되죠? 음, 그리고 이거 지금, 지금 일 리터면 영 점 오 몰인데 그 안에 B 두 개 해가지고 사 그램이다 라는 얘기잖아. B만의 질량은 사 그램으로 같다라고 했으니까 그럼 A의 질량은 십일 빼기 사 해서 칠 그램이에요. 맞죠? 근데 이거는 영 점 오 몰일 때 A가 칠 그램 있는 거니까 A가 일 몰이 있으면 십사가 되겠죠. 그래서 A의 원자량은 십사가 되네요. 여기까지 돼요. 그럼 이제 기역을 봐봐요. 분자량은 에이비투와 씨투비가 같다. 어, 부피가 이 리터일 때 질량이 둘 다 이십이로 같기 때문에 분자량이 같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 원자량비는 아까 A 대 B 대 C가 십사 대 사 대 구였기 때문에 A하고 C의 원자량비는 십사 대 구.
그래서 칠 대 구가 아니라 십사 대 구가 되겠죠. 만약에 이 분, 문제에서 T도시 일 기압일 때 기체 일 몰의 부피를 줬다면 우리는 분자량도 확실하게 구할 수가 있고 원자량도 확실하게 구할 수가 있는데 어, 이, 이 온도와 압력에서 기체 부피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원자량 B, 분자량 B 정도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기에서도 B를 물어봐요. 그다음 같은 질량에 들어있는 B 원자수 B는 같은 질량에 들어있는, 그러면 우리 둘 다 이십이 그램에 들어있는 B 원자수 B라고 본다면 같은 질량에, 그러면 둘 다 몰수가 같잖아. 분자량이 같으니까. 그러면 같은 질량, 즉 이 그램 안에, 이십이 그램 안에 들어있는 B 원자수, 그러니까 일 몰 안에 들어있는 B 원자수 B는 여기는 비투, 여기는 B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대로 이 대 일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기역 디귿이 답이 되겠다. 그래서 답이 삼 번이고요. 그 다음에 십육 번은 음, 아까 조금 설명하려다가 어, 말았던 부분이 우선 어, 문제부터 읽어보면 T도시 일 기압에서 실린더에 들어있는 기체 가와 나에 대한 자료이다. 실린더 안에 기체 가하고 나가 같이 들어있는데 그 실린더 안에서 어, X의 질량분의 Y의 질량이 사분의 삼이고 따로따로 봤을 때 가 기체는 X의 질량분의 Y의 질량 상대값, 이, 그 다음 나의 경우에 X의 질량분의 Y의 질량 상대값이 일이다 라고 주어졌어요. 어, 어, 아까 X의 질량분의 Y의 질량 상대값이 삼 대 일이면 어, X의 어, 원자의 X 원자수 분의 Y 원자수 B랑 같다. 이거를 설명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설명할까 하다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했는데 그냥 다른 예를 하나 들게. 예를 들어서 음, 메테인 C하고 H로 이루어진 메테인하고 C 두 개, H 여섯 개로 이루어진 에테인, 얘의 어, C의 질량분의 H의 질량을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씨에이치포 대 씨 투 에이치 식스는 자, 씨에이치 포에서 C의 질량은 십이, H는 사, 그 다음에 씨 투 이십사분의 H가 여섯 개. 그러면 가장 간단한 정수 비로 나타냈을 때 사 대 삼이 되지. 그 다음에 이번에는 C 원자수분의 H의 원자수 했을 때 씨에이치 포 대 씨 투 에이치 식스를 구해보면, 자, 씨에이치 포는 C가 하나, H 네 개, 그 다음 씨 투 에이치 식스는 C 두 개, H 여섯 개 해서 사 대 삼이 되죠. 사 대 삼. 어? 사 대 삼, 사 대 삼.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분자일 때 C의 질량분의 H의 질량 B가 C 원자수분의 H 원자수 B가 된다는 거죠. 이거 이해돼요? 이제 다시 십육 번 문제로 돌아가서 X의 질량분의 Y의 질량 상대값 가 대 나가 삼 대 일이니까 우리는 X의 원자수 분의 Y의 원자수 얘가 가 대 나가 삼 대 일이라는 얘기니까 가의 경우에는 X가 일, Y가 이, 다음 나는 X 오 마이너스 X가 삼 대 일이다 라는 식이 완성이 돼요. 그러면 비례식을 풉시다. 십오 마이너스 삼 엑스분의 X는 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이건 수학이에요. 그래서 십오 마이너스 삼 엑스는 이 엑스. 그러면 오 엑스는 십오 해서 X는 삼이 나오니까 나의 식이 나는 엑스 쓰리 와이 투가 되겠네요. 그쵸? 엑스 쓰리 와이 투 이렇게 구해져요. 그 다음에 원자량비가 X 대 Y가 팔 대 칠이다 라고 했으니까 어, Y의 원자량 팔 와이는 칠 엑스다. 그래서 Y는 팔분의 칠 엑스라는 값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분자량이 칠십육이다. 그러면 얘의 분자량이 칠십육이라는 걸 통해서 X와 Y의 원자량을 구해보면 어, 이 small x랑 겹치긴 하지만 그냥 x의 원자량을 x small x라고 놓을게요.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칠십육. 그런데 y가 원자량비가 팔 대 칠이라고 했으니까 y는 팔분의 칠 엑스를 여기 넣어주면 삼 엑스는 아니 삼 엑스 더하기 이 곱하기 팔분의 칠 엑스는 칠십육 해서 사분의 칠, 십이 더하기 칠, 십구 엑스는 칠십육. 그래서 십구 엑스는 음, 몇 나와요? 나오죠? 삼백사. 그래서 X는 어, 십육, 그러면 Y는 십사. 원자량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가 X, 와이투의 분자량을 계산해 보면 십육 더하기 이십팔, 이 값이 사십사. 이게 A가 되겠죠. 니, 이게 니은 보기. 그래서 어, 이게 기역 보기. 그래서 X는 삼이고요. 기역은 틀렸네요. 그 다음에 A는 사십사가 맞죠. 그래서 답이 나와버렸네. 어, 답이, 아이고, 답이 우선 일 번인데, 그 다음에 디귿이 어렵죠. 디귿이. 음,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여, 이거를 하나도 이용을 안 했죠. 이거를 어, 아직 이용을 안 했죠. 이게 디귿을 풀 때 사용이 될 거예요. 어, 전체 기체에서 X의 질량분의 Y의 질량이 사분의 삼이다. 근데 가의 양, 기체의 양, 나의 기체의 양을 모르니까 어, 가를 M몰, 나를 N몰이라고 해놓고 전체 기체에서 X의 질량분의 전체 기체에서 Y의 질량값을 써보면 우선 어, 가는 M몰이 있어요. 근데 X의 질량은 그러면 아까 어, X의 원자량이 십육이었으니까 십육 엠이 되겠죠. 십육 엠. 그 다음에 X가 또 어디에 있어요? 나에. 어, 그러면 십육 곱하기 삼에서 사십팔 엔 분의 Y의 질량은 어, 여기에서 이 두 개 있으니까 원자량이 십사였으니까 이십팔 엠 더하기 여기도 이십팔 엔, 이게 사분의 삼이다. 이 식이 되는 거고, 이제 이렇게 곱해요. 곱해가지고 어, 가장 간단하게 나타내보면 이엠은 N이 나옵니다. 그래서 M 대 N은 일 대 이다가 나와요. 그래서 전체 기체의 양은 M 더하기 N몰인데 M 더하기 N몰분의 가의 양은 N몰이죠. 근데 N이 이엠이기 때문에 M 더하기 이엠분의 M, 이게 삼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좀 어렵죠.
음, 처음에 X의 질량분의 Y의 질량이 X의 원자수분의 Y의 원자수가 된다는 거, 이게 돼야 문제가 이제 조금씩 풀어지겠죠. 네, 여기까지예요.